씨발.
아!
자폭하자!
나이스, 나이스. 이게 씨발 족같은 년. 뭐야?
아, 씨.
<laughs> 개새끼.
아, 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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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절로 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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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샷건 들러 간다.
씨. 이 씨발년. 뒤져. 뒤져. 병신같은 새끼들아. 아, 씨발. 이거 얼마야? 13K나 해?
또 살리러 가네.
3K. 이거라도 사자.
또 살리려고.
또 하나하나 죽으러 가. 아니, 안 살린다, 그냥.
아, 안 살리네?
그냥 출발하는 게 낫긴 해. 이 새끼 죽을 수도 있어서.
아, 병신같은 새끼들. 안 살려, 씨발.
<laughs>
앙 초갈띠, 앙 방구 뽕뽕띠.